샤랄라한 DJ 샤디와 함께하는 달콤한 시간. 90년대생이 말하는 90년대생 이야기. 마카롱 사 먹는데 이유 같은 게 어딨어요? 티끌 모아 태산인데 마카롱이나 사 먹는 이유. 이 돈이면 국밥이 몇 그릇인데 라는 댓글이 요즘 들어 자주 보인다. 모 커뮤니티에서 나온 유행어가 컬트적인 인기를 끌었다는 모양이다. 물론 진심으로 쓴 댓글은 아닐 것이다. 알다시피 90년대생은 삼시세끼 국밥만 먹어도 될 정도로 입맛이 단순하진 않기 때문이다. 나는 세대를 떠나서 한국인 자체가 맛에 있어 꽤 까다로운 사람들이라 생각하는데 부모님 세대에게 유독 까다롭지 않은 입맛인 척하는 경향이 있는 듯하다. 대학교 시절 모 교수님이 했던 말이 기억난다. 요즘 학생들은 입이 고급이라 아무거나 안 먹는다고. 밥 한 끼를 먹을 때도 꼭 맛집 찾아서 가고 밥 먹고 나면 꼭 커피 마셔야 하고 안 그래? 정작 그때 나는 학식에서 1,500원짜리 김치 주먹밥과 장국을 먹고 온 상황이었고 그 교수님의 조교들은 교수님의 까다로운 입맛 덕에 캠퍼스 근처에 맛집을 줄줄 깨고 있기로 유명했다. 맛있는 거 혼자만 먹으려는 심보가 5살짜리 애기들에게만 있는 것은 아니다. 입맛 까다로운 요즘 애들로서 말하자면 솔직히 혀에 금칠한 건 기성세대들도 우리 못지않다고 생각한다. 실제로 미슐린 가이드 서울이 발표한 별 2개 또는 3개짜리 레스토랑은 하나같이 강남 아니면 중구에 위치해 있다. 홍대나 신촌, 대학로 같은 대학가가 아니고 여의도에 유명한 맛집이 많다는 건 지금 어플만 켜도 쉽게 확인할 수 있다. 심지어 불고기 백반집도 주차장에 택시 잔뜩 세워져 있는 곳이 제일 맛있다. 대학생들이 맛집이라고 부르는 곳은 정말로 맛이 압도적이라기보다는 다른 곳에서 찾아보기 힘든 특색이 있는 곳 또는 가성비가 무척 좋은 것에 가깝다. 전자는 돈을 쓰더라도 남다른 경험으로 삶의 의미를 찾으려는 의도일 것이고 후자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높은 만족도를 얻고자 함일 것이다. 대학생 시절 내가 제일 많이 찾던 곳은 후자에 가까운 학식과 정문 앞 밥버거 가게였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대학생과 직장인의 소득 수준이 다른데 단순 비교가 가당키나 하냐고. 그럼 나는 아주 정확한 지적이라고 말하고 싶다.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입맛이 고급이냐 아니냐를 가르는 요인은 아마도 소득 수준일 것이다. 60, 70년대에 태어났는지 90년대에 태어났는지 하는 세대적 구분보다는 말이다. 언제 태어났든 허구한 날 똑같은 것만 먹어도 상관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입맛을 지나치게 단순화시키는 것은 나이보다도 어려운 상황 쪽에 가까울 것이다. 하지만 돈이 아무리 없어도 예의 우스갯소리처럼 매일 국밥만 먹고 살 수도 없는 노릇이다. 요즘은 국밥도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로빈슨 크루소도 열매 따먹고 생선 잡아먹다 질려서 무인도에서 농사까지 지었다. 상황이 가난하다고 해서 입맛까지 가난해지지는 않는다. 소싯적의 나 역시 집은 못 살았지만 먹성 하나는 좋았다. 지금은 반마리 먹고 배가 차는 치킨을 그땐 한 마리 다 먹어치우고 스파게티까지 거뜬히 비울 정도였으니 말이다. 자주 먹을 수도 없는 음식을 조금이라도 남긴다는 게 당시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 같았다. 한 번은 그런 적도 있었다. 중학생이 돼서 부쩍 반찬 투정이 심해졌던 나는 엄마에게 한창 커야 하는데 반찬이 이게 뭐냐고, 내가 무슨 채식주의자냐고 따졌던 적이 있다. 이때 엄마가 내놓은 대답이 걸작이었다. 듣자 하니 저 멀리 아일랜드 사람들은 감자만 먹고 잘만 살았다는 것이다. 너무 자신 있게 이야기하길래 나는 그런가 보다 하고 믿고 살았는데 나중에 역사를 조금 배우고 나서 보니 세상에 그렇게 사악한 발언도 없었다. 대체 어디서 뭘 보고 그런 말씀을 한 걸까? 지금도 미스터리다. 하여간 요즘 것들의 사치스러운 입맛을 상정하는 음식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마카롱 되시겠다. 프랑스판 모나카쯤 되는 이 조막만한 한 간식 하나를 몇천 원씩 주고 사 먹고 있으니 어른들이 보기에는 얼마나 충격적일까. 오죽하면 마카롱이 유행하는 것을 보고 젊은 세대들의 충동적 소비 패턴이 드러나는 예시라느니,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추구할 뿐이라느니 하며 분석하는 기사까지 나오곤 했다. 언제는 창렬이네 혜자네 하며 가성비 오지게 따지는 척하더니 밥 한 끼 가격에 과자 쪼가리나 사먹고 있지 않는가. 부모님 세대로서는 어이가 없을 만도 하다.
이런 일련의 모습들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 세대에게는 미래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 순간의 욕구에 쉽게 휩쓸린다. 경제관념이 없고 낭비와 사치가 심하다. 좀처럼 돈을 모을 줄 모른다. 같은 인식이 생겨버린 모양이다. 뭐 전혀 신빙성 없는 이야기라고 하진 않겠다. 나 역시 그런 면이 있거니와 주변 친구들에게서 비슷한 느낌을 받을 때도 있다. 우리 세대는 너무 힘드니까 마카롱을 먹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하는 헛소리를 하고 싶지도 않다. 애당초 마카롱 같은 걸 먹을 수밖에 없는 음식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난센스니까. 다만 우리 세대가 왜 마카롱을 사 먹는지 그 대략적인 배경에 대해서는 주목해 볼 만하다. 정말이지 젊은 사람들은 왜 마카롱을 사 먹는 것일까? 얼마 되지도 않는 용돈과 아르바이트비 혹은 쥐꼬리 수준의 월급으로 말이다. 적금 안 드는 거야 금리가 예전 같지 않으니 그렇다 치자. 그래도 낭비는 하지 말아야 할 것 아닌가? 티끌 모아 티끌일지언정 있는 티끌마저 다 날려버릴 필요는 없지 않은가? 10년 뒤, 20년 뒤 같은 거창한 미래는 아니더라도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는 미래를 위해 기반을 닦아놓아야 할 것이 아닌가? 왜 통장에 돈이 꽂히는 족족 값비싼 음식이나 해외여행, 네일 등으로 탕진하는 것을 일종의 재미로 여기는가? 책임질 것이 없기 때문이다. 90년대생은 어떤 책임이 자신에게 돌아올 만한 상황 자체를 피하려는 경향이 있다. 실제로 우리들 대부분은 무언가를 책임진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를 알고 있다. 신혼부부 중에서 딩크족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것도, 성별 구분 없이 비혼주의가 확산되고 있는 것도 이런 맥락에서 보면 이해할 수 있다. 여태껏 부모님 세대를 지켜보며 배웠던 것이다. 사람의 자유의지가 얼마나 쉽게 파괴되는지를. 회사를 다니던 어머니가 전업주부가 돼 매일 집안일에 몰두하는 이유나 소설가가 꿈이었던 아버지가 직장인으로서 원치도 않은 일을 이어가는 이유가 모두 책임으로부터 비롯됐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 자신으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 같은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워질 필요가 있다는 것을.
사랑에도 책임이 따른다. 사랑하는 무언가를 지키려면 때로는 원치 않은 일을 해야만 한다. 우리는 그 책임지는 것이 두려워서 사랑하기를 꺼린다. 그래서 내 모든 것을 쏟아부을 만큼 좋아하는 사람도, 죽을 각오로 이루고 싶은 꿈이나 목표도, 나 자신에 대한 무한한 기대도 찾아보기 어렵다. 돈을 아껴서 뭘 한단 말인가? 당장 사랑하는 것도 하나 없는데. 90년대생들이 가진 가장 큰 슬픔은 여기서 시작된다. 그 무엇도 쉽게 사랑할 수가 없다는 것 말이다. 우리 세대의 목표는 월급 몇 푼씩 모아 집이나 차를 사는 게 아니다. 지금 상황에 그런 건 뚜렷한 의미도 현실성도 없다. 사회에 뛰어드는 순간부터 학자금 대출이니 취업준비 자금이니 갚을 돈부터 눈앞에 쌓여있다. 첫 단추도 끼우기 전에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경우가 부지기수인데 무엇을 목표를 세우고 돈을 모은단 말인가. 집이 필요하면 부모님께 기특한 자식이 돼서 물려받는 쪽이 훨씬 빠를 것이다. 물려받을 집이 있는 집인 경우의 이야기겠지만 우리에겐 그저 미움받기 싫어서 무시당하는 게 두려워서 발버둥치는 나날의 연속이다. 취직도 정말 하고 싶은 일이라서 돈을 모아 사고 싶은 게 있어서 하기보다는 그저 한심하게 보이기 싫은 마음이 크다. 그래서인지 만사의 패기도 열정도 귀에 피나도록 들어온 주인의식도 없는 것 같다. 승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패배하지 않기 위해 사니까. 이뤄내기보다 무너지지 않으려 겨우 버틸 뿐이니까. 젊은 세대가 힘든 건 희망이 없기 때문이다라는 말을 몇 번이고 들었다. 하지만 내 생각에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다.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아 집을 사고 차를 사고 결혼을 하고 애 낳고 하는 그런 종류의 흔하다면 흔하게 보일 수 있는 희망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 그럼에도 사람은 아주 아주 작고 희미한 희망이라도 없다면 단 1분 1초도 제대로 살아갈 수 없는 동물이다. 그 희망이라는 것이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느냐 하는 것은 나중의 문제다. 당장에도 수많은 직장인들이 며칠 뒤에 주말과 공휴일을 바라보며 하루를 버텨내듯이 점심시간에 뭘 먹을까 하는 자그마한 자유를 기다리며 오전 근무를 이겨내듯이 당 섭취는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든다. 더구나 마카롱은 예쁘게 생겼다. 워낙 작아서 한 입에도 먹을 수 있지만 SNS에 올린 사진은 지우지 않는 이상 계속 남아있다. 우리는 그런 식이다. 고작해야 마카롱쯤 되는 고급 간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것, 혹은 있었다는 것에서 퍽 대단한 의미를 찾아내는 것이다. 그런 게 우리의 밋밋하고 추레한 삶에 아주 작은 특별함이나마 부여해 주는 것 같아서 어쩌면 우리가 그 조그만 달달함 한 조각을 위해 살고 있는 건 아닐까 싶어서 말이다.